어제에 이어 오늘은 마라샹궈 덮밥을 만들어봤어요. 어제 배송시킨 마라샹궈 재료들이 왔으니 한번 뜯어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맛있어야 할 텐데. 근데 맛있겠다. 짠! 다 개봉을 했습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소스고, 얘는 푸주라고 검, 건두부를 이렇게 말린 면이라고 할까요? 으, 일어나자마자 찍었더니 너무 졸려요. 얘는 목이버섯. 겁나 비쌌어요. 얘는 청경채. 근데 얘는 천 원인데 엄청 많이 들어있네. 아, 이게 진짜 맨날 마라샹궈집 가서 이거 먹거든요. 우삼겹까지. 자, 이제 잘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푸주를 조금 중국스러운 볼에 물을 넣어서 담아 놓습니다. 이렇게 불려놔야 맨들맨들해지겠죠? 목이버섯도 물에 담가 놓고, 은이버섯도 물에 담가 놓고, 마늘까지 다 썰어 놨어요. 파기름을 내고 마늘도 볶고 우삼겹을 넣습니다. 그리고 재료들을 추가해줍니다. 아, 맛있겠다. 그래도 카메라에는 먹음직스러워 보인다. 음, 맛있겠지. 진짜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하나씩 고객님 터치 이용해주세요.
집에 돌아왔고요. 오늘 제가 산 건 한 네 개 정도 샀는데 첫 번째는 이 옷걸이. 옷걸이를 산 이유는 제가 행거를 샀습니다. 제가 행거를 사가지고 행거에 걸 아주 예쁜 원목 옷걸이를 샀고요. 그 다음은 짠! 이 태블릿을 세워놓을 수 있는 받침대를 샀어요. 그 이유는 이렇게 문제 푸는 용도로 태블릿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세워놔야 되는데 그 세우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나? 제나라는 이름을 가진 그 책꽂이라고 해야 할까요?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좀 지저분해 보이니까 깔끔하게 이렇게 뒤돌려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것을 샀습니다. 아, 행거까지 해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숫자를 못 셌네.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를 샀어요. 네 개 합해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나왔으니까 아주 득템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. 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우리는 또 만나기로 하고 이제 굿나잇!